김흥국 의 아내는 미스 코리아입니다. 용의자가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김흥국 성폭행? 김흥국 아내 윤태영 미스 코리아 부인. 가수 김흥국이 자신이 성폭행을 했다는 보험 설계사의 주장에 법정 대응 의사를 밝힌 가운데 미스 코리아 출신의 김흥국 부인 윤태영 씨 등 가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흥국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미스 코리아 출신 윤태영과 결혼에 골인했는데요. 김흥국 아내 윤태영은 천구백팔십사 년도 미스 코리아 충남진 출신으로 당시 유명 잡지 씨에프 모델로 왕성하게 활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흥국은 호랑나비로 활동하던 시절 씨에프 촬영장에서 아내 윤태영을 처음 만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제이티비씨 제공. 김흥국 와이프 윤태영 씨는 천구백육십사 년 경북 칠곡에서 출생했으며 경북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스 코리아 대회에 출전했으며 현재 일남 일녀를 두고 있는데요. 방송화면 갈무리 케이비에스 이티비 제공 사진. 김흥국이 미스 코리아 아내를 맞이한 사연을 털어놓은 과거 방송도 덩달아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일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여유만만에서는 세대별 미스 코리아의 모든 것을 집중적으로 분석했는데요. 미스 코리아와 결혼한 스타들 중 가장 의외의 인물은 김흥국으로 당시 미스 코리아와 결혼하며 집중 조명을 받은 바 있습니다. 김흥국은 몰래 차에서 데이트하면서 저희 집에 와서 밥도 해주고 청소도 해줬었는데 차에서 잠복 근무하던 기자에게 걸려서 바로 호랑나비 장가가다라는 기사가 나오더라고요라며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결혼한 김흥국 윤태영 부부. 그는 이어 처가댁 어른들이 농사짓는 분들이라 제 인간적인 이미지를 믿고 딸을 맡기셨다며 기자에게 걸린 것이 저한테는 다행이었다라고 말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김흥국은 부인에게 애들도 좋지만 우리도 여행 자주 다니면서 행복하게 삽시다라고 말하며 부인에 대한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기러기 아빠 김흥국은 채널A 아빠 본색에서 이 년 만에 한국에 온 아내 윤태영 그리고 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진 바 있습니다. 이날 십오일 일반인 삼십 대 여성을 성폭행했다는 의혹에 휩싸인 가수 김흥국이 법적 대응 예고와 함께 A씨의 불순한 의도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복수의 매체에 따르면 김흥국 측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성추행, 성폭행을 하지 않았다는 기존 주장에는 변함이 없다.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정황을 알았고 이를 취합해 법적 대응을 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어 가수협회 소속 변호사와 함께 이번 사태를 적극 해명하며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며 공식 입장을 정리해 빠르면 오늘, 늦어도 내일 중 입장을 전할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채널A 제공. 앞서 지난 십사일 오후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은 뉴스팔에서 김흥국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여성 A씨의 인터뷰를 단독 보도했다. 보험 설계사인 A씨는 지인의 소개로 김흥국을 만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술자리를 가진 뒤 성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는데요. 이날 인터뷰에서 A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김흥국을 비롯한 지인들과 저녁 식사를 하다 김흥국이 억지로 먹인 술에 정신을 잃었고 깨어나 보니 김흥국과 옷을 벗은 채 나란히 침대 위에 누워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여성은 이 차 성폭행 피해를 당할 당시에는 월경 기간이었다라며 술에 취해 정신을 잃었으나 새벽에 머리가 아파 깨보니 제 옆에 김흥국 씨가 누워있었다. 침대 시트에는 피가 낭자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이후 김흥국은 A씨에게 술 먹고 서로 좋아서 한 것이라며 왜 지난 일을 꺼내냐. 사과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 내용은 피해 여성이 카카오톡 대화를 통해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흥국 가족 사진 여성동아 제공. 한편 최근 미투 운동의 확산으로 연예계뿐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미투 폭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성폭행 의혹을 받고 있는 가수 김흥국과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A씨가 첨예한 입장차를 보이면서 진실 공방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국은 몰래 차에서 데이트하면서 저희 집에 와서 밥도 해주고 청소도 해줬었는데 차에서 잠복 근무하던 기자에게 걸려서 바로 호랑나비 장가가다라는 기사가 나오더라고요라며 당시를 회상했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결혼한 김흥국 윤태영 부부. 그는 이어 처가댁 어른들이 농사짓는 분들이라 제 인간적인 이미지를 믿고 딸을 맡기셨다며 기자에게 걸린 것이 저한테는 다행이었다라고 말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김흥국은 부인에게 애들도 좋지만 우리도 여행 자주 다니면서 행복하게 삽시다라고 말하며 부인에 대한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기러기 아빠 김흥국은 채널에이 아빠 본색에서 이 년 만에 한국에 온 아내 윤태영 그리고 딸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그려진 바 있습니다. 이날 십오일 일반인 삼십 대 여성을 성폭행했다는 의혹에 휩싸인 가수 김흥국이 법적 대응 예고와 함께 A씨의 불순한 의도 정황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복수의 매체에 따르면 김흥국 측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성추행, 성폭행을 하지 않았다는 기존 주장에는 변함이 없다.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정황을 알았고 이를 취합해 법적 대응을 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는데요. 이어 가수협회 소속 변호사와 함께 이번 사태를 적극 해명하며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며 공식 입장을 정리해 빠르면 오늘, 늦어도 내일 중 입장을 전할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채널에이 제공. 앞서 지난 십사일 오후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은 뉴스팔에서 김흥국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여성 A씨의 인터뷰를 단독 보도했다. 김흥국 의 아내는 미스 코리아입니다. 용의자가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김흥국 성폭행?
김흥국 아내 윤태영 미스 코리아 부인. 가수 김흥국이 자신이 성폭행을 했다는 보험 설계사의 주장에 법정 대응 의사를 밝힌 가운데 미스 코리아 출신의 김흥국 부인 윤태영 씨 등 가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흥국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미스 코리아 출신 윤태영과 결혼에 골인했는데요. 김흥국 아내 윤태영은 천구백팔십사 년도 미스 코리아 충남진 출신으로 당시 유명 잡지 씨에프 모델로 왕성하게 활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흥국은 호랑나비로 활동하던 시절 씨에프 촬영장에서 보험 설계사인 A씨는 지인의 소개로 김흥국을 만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술자리를 가진 뒤 성폭행을 당했다고 폭로했는데요. 이날 인터뷰에서 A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김흥국을 비롯한 지인들과 저녁 식사를 하다 김흥국이 억지로 먹인 술에 정신을 잃었고 깨어나 보니 김흥국과 옷을 벗은 채 나란히 침대 위에 누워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여성은 이 차 성폭행 피해를 당할 당시에는 월경 기간이었다라며 술에 취해 정신을 잃었으나 새벽에 머리가 아파 깨보니 제 옆에 김흥국 씨가 누워있었다. 침대 시트에는 피가 낭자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이후 김흥국은 A씨에게 술 먹고 서로 좋아서 한 것이라며 왜 지난 일을 꺼내냐. 사과할 이유가 없다라고 말한 것으로 아내 윤태영을 처음 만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제이티비씨 제공. 김흥국 와이프 윤태영 씨는 천구백육십사 년 경북 칠곡에서 출생했으며 경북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스 코리아 대회에 출전했으며 현재 일남 일녀를 두고 있는데요. 방송화면 갈무리 케이비에스 이티비 제공 사진. 김흥국이 미스 코리아 아내를 맞이한 사연을 털어놓은 과거 방송도 덩달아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일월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여유만만에서는 세대별 미스 코리아의 모든 것을 집중적으로 분석했는데요. 미스 코리아와 결혼한 스타들 중 가장 의외의 인물은 김흥국으로 당시 미스 코리아와 결혼하며 집중 조명을 받은 바 있습니다. 김흥